자, 우리 제2호 5일차 대표유형 3번 봅시다. 옳은 것은 옳은 건 옳으시오죠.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지 기억 보시면 저항할 수 없는 폭력이나 자기 또는 친족의 생명, 신체에 대해 생명, 신체, 재산에 대하여 협박을 해서 강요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우리 기대 가능성이 없는 대표적인 유형이 이런 거죠. 야, 너가 다른 사람 집을 털지 않으면 너의 아들의 목숨은 없다. 너의 아내의 목숨은 없다. 그래 버리면 저항할 수 없는 폭력 또는 자기 또는 친족의 생명, 신체 이런 거를 위할 방법이 없는 협박에 대해서는 내가 잘못인 것을 알지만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러 갈 수밖에 없어. 왜? 적법행위, 나라에 신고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걸 기대하는 건 좀 어렵거든. 그러나 그거는 뭐 생명, 신체와 같이 거부할 수 없는 사유로 한정되는 것이지 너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침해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협박에 의해서 강요된 행위는 결국 내가 어떤 범죄를 저지르는 강요된 행위라 하는데 이 범죄를 벌하지 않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너도 정말 이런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상황 속에서 벌어진 일이어야 벌하지 않는 것이지 네가 네 돈 지키겠다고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허용하지 않는다. 따라서 재산은 틀린 질문이 되고요. 니은 엄청난 체력의 힘과 소유자인 체육선생이 연약한 16세 여학생의 손목을 잡고 갑의 손으로 옆에 있던 을을 때렸다. 그럼 봐. 체육선생이 앞에 있는 애한테 야, 너 얘 때려. 안 때리면 죽여버린다? 라고 해서 피해자가 너무 무서워서 때린 거는 강요된 행위야. 근데 뭐야? 손을 잡고 때린 것은 이 피해자가 아예 저항할 수 없는 도구로서 사실상 물건이 돼버려서 때려버린 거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강요된 행위로 책임이 조각되는 것이 아니라 애시당초부터 얘는 상해에 대한 구속요건 자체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벌하지 아니하는 것이기 때문에 책임이 조각된다. 틀린 질문이고요. 자, 디귿 아무것도 모르는 18세 소년이 속아서 일본으로 가서 공산주의자가 돼서 서약을 했다. 이런 경우에 어떤 상황이 그런 상황을 할 수밖에 없는 긴급 피난 위법성에 조각된 상황이 아니라 이 소년이 뭐야? 내가 서약을 하지 않고 북한에게 나는 참동한 공산주의자를 지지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걸 기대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 어렵죠. 내가 지금 끌려가가지고 공산주의자 앞에 있고 너 공산주의자 지지하냐 안 하냐라고 했을 때 나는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기대하는 거는 어려워요. 그래서 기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뭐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이 아니라 뭐 책임이 조각된다. 책임이 조각된다. 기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해서 이것도 이제 틀린 질문이고, 자, 리을 보시면 강요된 행위는 누가 시켜서 하는 거죠. 누가 저항할 수 없는 협박을 통해서 내가 그 협박을 거절할 수 없기 때문에 행위에 나아가는 건데 네 스스로 그게 내재가 됐어. 즉 너는 어렸을 때부터 좀 슬픈 이야기지만 비행기를 테러하기 위해서 길러졌어. 그래서 내가 비행기 테러를 했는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내가 비행기를 테러했어. 물론 그 인격 형성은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지만 비행기 테러 자체는 네 스스로 형성된 그 자아를 통해서 실행해 나아갔다. 이런 경우까지 강요된 경우라고 볼 수는 없다. 근데 강요된 경우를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역시 틀린 지문이 된다. 해서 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